나는 낭만 고양이. 오늘은 top을 해볼게요. 오늘은 top을 해볼게요. 오늘은 top에서 럼블 해야지! 내가 럼블 할 줄 몰랐지. 아, <laughs> 선제공격 럼블 할 거야. 넌 이렇게 갈 거야. 이거 가야지. 와우, 나는 완벽한 궁 셔틀이 될 테야. 아마 점멸 들자. 슈퍼 갤럭시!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오늘은 밤수에 쿨감 빌드 가서 극딜로 간 다음에 조질 겁니다. 근데 럼블 이 스킨이 제일 이쁜 거 같아. 퀄리티나 이제 완성도만 따지면은 슈퍼 갤럭시가 제일 이쁜 거 같아. 전설 스킨 값을 한다고? 어, 인종? 아, 이게 기본 스킨이야? 어, 인종? 죽어버려! 아, 뭐야. 선제공격 럼블 좋나요? 구린다! 구린데 후반에 좋음. 그러니까 만약에 상대가 힘든데 이거 간다? 그럼 실력 차이 날 때 좋은 거예요. 아이씨, 점멸 괜히 썼다 이러면은. 오케이. 와, 두 대씩 막는 거 너무 좋아. 럼블도 근데 의외로 신경 많이 쓰는 챔피언이라서 그 50을 유지해놔. 아, 포. 나이스! 아쉽다. 뭐야, 이게 죽어? 야, 왜 죽었어 이번에? W 광클했으면 살았겠다. 이 하등한 텔로나.
아직 한 발 남았.
아이고야. 잡아, 잡아, 잡아. 쟤도 완전 초극딜 가는 애라서 진짜 유성이었으면은 개 찢었겠다. 괜찮아, 후반을 위한 룬이라고. 이거 3데스 오히려 좋아. 티모야, 다음에 올 때 내가 지글지글 해줄게. 어. 이거 못 참아! 아, 나 그러면 안 됐는데. 근데 이거 못 참았어. 왜 못 참냐면은 대포 놓치잖아. 인정?
안녕하세요.
아, 좆됐다 씨. 아, 갑자기 스트레스 갑자기 확 받네? 4데스 벌써?
안녕하세요.
나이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나이스. 아, 이번 건 잘 싸웠다. 야미. 분노 분노. 아니 근데 이 열기 언제 한 번씩 줄어드는 거지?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아, 이 새끼 계속 와 갑자기! 그만해라! 하면은 나도 어쩔 수가 없는 거야. 계속 당하니 계속 강한 거라고? 너 이제 업보 하나 쌓아놨어? 이제 너 나중에 갱 존나 와가지고 찡찡거리면은 똑같이 말해줄게. 갱 안 오니까 좋지? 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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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미. 이럴 때일수록 근데 사실 쫄면은 이득을 못 봐 영원히. 내가 살이잖아? 그럼 볼베가 만약에 밑에 내려가서 쟤 한번 먹지? 그럼 그때부터 굴려지는 거야. 그냥 내가 차라리 얘한테 계속 당해주고 얘를 내가 사이드에서 이기면 되지. 역시 텔론. 나 선제 공격이라서 어? 아 진짜 볼베 빨리 너프 좀.
부동동자 뚜로로로.
네. 왜 궁 안 맞음 저거? 그래도 하나 확실한 거는 얘는 그냥 나한테 맞는 순간 바로 훅 가네. CS라도 일단 잘 먹자. 이제 그만 뒤지면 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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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어야! 야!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궁만 잘 쓰면 이겨. 볼베야 백날 와봐라. 어? 레드 먹으면 럼블 시너지 효과 생겨가지고 피참. 너 드셈 그럼. 안돼, 머이금 못 줌. 머이금 못 주는 병 걸림. 아이 아이 나초 어가오. 두두두두두두두. <laughs> 잘 깔렸구만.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바람의 드래곤 나오면 이제 궁 이속까지 늘어나잖아. 뭐 안 오나? 어?
안녕하세요.
그렇지. 암살 성공. 그불이 나을라나 아니면은 라바돈이 나을라나? 오케이 라. 와, 궁 데미지 이제 1800. 이레한테 개같이 달려가는 중. 이렐한테 개같이 달려가는 중.
아! 아유, 까비. 튀어, 튀어, 튀어. 네. 얘가 그래도 세구나. 진짜 세, 저거. 잠깐 맞으면은. 맞짱 깔려다가 바로 포기. 럼블에 빠졌냐는데 럼블에 빠진 게 아니라,
What you gonna do?
그렇지. 럼블이 더럽게 안 지켜서 그럼. 200원 벌었다 방금. 와, 그래도 나름 선빵 친 건데도 질 뻔했어. 16렙 찍자. 선제로 벌써 얼마 뜯었냐면은, 와, 뭐야, 1200원. 와, 5인궁 한 번만 날리고 싶다. 이씨, 화나게 하지마 이씨. 아, 못 밟았잖아. 난 최선을 다했어. <laughs> 자자자, 4초 4초.
What you gonna do?
다다다다다! 이야! <laughs> 220원. 또 궁 제대로 다 갖고. 야야야야야야. 나이스. 여기 잠깐 지나가봐. 여기 뭐 있거든? 여기 뭐 있어? 여기 뭐, 여기 여기 여기. 아, 그렇지. 잘가. 현피자! 안돼! 살려줘. 워이 궁 아끼고 있어봐. 나 갈게. 아유, 바로 써버리네. 아, 야! 아, 말도 안 돼. 아, 한입 꽁 하려고 했는데. 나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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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 아, W 겁나 눌렀잖아. 아, 도트 때문에만 몇 번을 죽는 거야, 지금. 야, 근데 선제는 하나 확실한 건 진짜 궁 one tool. 정상적으로 할 때는 무조건 조냐 가세요. 악포딜 얼만가요? 2600. 그리고 밤순 3200입니다. 자, 어디 쪽을 보았냐. 요네 이제 지금 어이구 어이구 이럴. 잠깐, 궁 이쁜데? 야, 몰라! 아이고! 야, 얼마 벌었어 나? 아무렇지 않아던 아펠 지금 점점 뒤져가는 중. 계속 당해주니까 우리가 지고 있는 거 아님. 그만 좀 당해보셈. 그냥 뒤에서 사리면 되잖음. 그게 그렇게 어렵나? 나.
그렇지. 나 몰라. 이제 궁 one tool이야 진짜. 밀어 밀어 밀어. 밀자 밀자. 뒤에 빠질게. 그냥 일단 볼베 확인. 어? 좆됐는데? 와! 나 피해예! 나도 센데 쟤도 세. 오!
오케이.
아, 여기 있어 애들. 아씨, 나만 봐! 땡겨서 먹어야 되지 않니? 얘들아? 뭐 이건 왜 거기 갔어? <laughs> 야 임마 말 좀 듣고 있어. 잠깐만요. Nice. Good. 제라스 찾아봐. 제라스 어딨어? 아, 서렌을 왜 함! 이제 재밌는데. 와, 개빡세다 진짜. 초극딜 럼블은 진짜 힘들다 힘들. 에스프리라네요. 점화 불주먹. 와, 내 티모가 빡딜 잘 넣더라. 아, 근데 솔직히 럼블 좀 잘하는 거 올리고 싶었는데 럼블 해도 해도 너무 어렵네요. 레고 77님급 럼블을 기대하는 게 아니잖아요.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